네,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 제가 이 버섯은 산에서 이제 채취를 바로 했는데 무슨 참나무인지 무슨 밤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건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려고 하다가 혹시 몰라서 따왔어요. 이렇게 따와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 금방 알겠어. 근데 지금 대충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뭐 잔나비 걸상버섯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잔나비가 이제 원숭이잖아요. 원숭이들이 여기 앉아서 논다고 해서 잔나비 걸상버섯이래. 이름도 재밌네. 하여간 암, 뭐 항암, 위암 뭐 이런데 좋대요. 그래가지고 또 먹는 방법도 좀 말렸다가 이제 깨끗이 씻어서 말렸다가 이제 차로 먹으면 된다니까 뭐 또 먹는 것도 너무 편해. 그래서 이제 기회 되면 뭐 조금 더 이제 연구해보고 뭐 먹을 수 있다고 하면 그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간 뭐 또 이렇게 산에 다니니까 이것저것 만나서 또 뭐 그렇게 또 무슨 뭐 큰 수확이 생긴 거 뭐냐 기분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산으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또 다음에 다른 버섯에서 함께 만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